정은경 질병관리청장은 십사일 충북 오송보건의료행정타운 후생관에서 열린 질병관리청 개청식에서 질병관리청 초대 청장을 맡게 돼 무거운 사명감을 느낀다. 코로나십구 극복을 최우선 과제로 추진하겠다고 말했다. 정 청장은 모처럼 노란색 잠바를 벗고 단정한 정장 차림으로 초대 청장으로서 비전을 제시했다. 정 청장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 위기가 진행 중인 암중한 상황에서 질병관리청이 개청했다며 이는 코로나십구 위기를 조기에 극복하고 앞으로 지속해서 발생할 신종감염병에 대해 전문적으로 더 체계적으로 대비하라는 국민의 준엄한 뜻과 정부 의지가 담긴 결과라고 말했다. 그는 직원들을 향해 아직 우리는 태풍이 부는 바다 한가운데 있다며 질병관리청이라는 새로운 배의 선장이자 또 한 명의 선원으로서 저는 여러분 모두와 끝까지 함께 이 항해를 마치는 동료가 되겠다고 다짐했다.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은 이날 축사에서 질병관리청은 코로나십구 감염병 위기 상황에서 최선을 다했고 그 노력을 인정받아 오늘 새롭게 거듭났다며 더 강화된 전문성과 역량을 바탕으로 코로나십구 상황을 슬기롭게 극복하고 국가적 방역 대응 체계를 갖추자고 당부했다. 이날 기념식은 사회적 거리 두기 이 단계에 따라 참석 인원과 규모를 줄여 간소하게 진행됐다. 질병관리청은 보건복지부 산하기관인 질병관리본부에서 독립기관인 청으로 승격했다. 문재인 대통령이 십일일 청주질병관리본부 긴급상황센터를 직접 방문해 임명장을 전달해 화제가 됐다. 청 승격으로 조직은 청장과 차장을 포함한 오 국, 삼 관, 사십일 과로 개편됐다. 인력도 기존 질병관리본부 정원 구백칠 명에서 오백육십구 명 늘어 천사백칠십육 명으로 확대됐다. 산하기관으로는 국립보건연구원과 국립감염병연구소, 질병대응센터, 국립결핵병원, 국립검역소 등이 있다. 질병관리청의 최우선 과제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다. 이를 위해 중앙과 지방자치단체의 역학조사관을 확충하고 교육훈련을 강화할 방침이다. 또 국립감염병연구소를 신설해 올해까지 국산 치료제 혈장치료제를 확보하고 내년까지 국산 백신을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세우고 있다. 한국은 코로나십구 진단키트 개발은 전 세계를 선도했지만 치료약과 백신 개발에서는 아직 격차가 크다. 또 질병관리청은 감염병뿐 아니라 기후변화와 같은 일상적 건강 문제에 대해서도 예방, 관리를 강화하겠다고 밝혔다.